네, 안녕하세요. 바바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미에 있는 구평동에 나왔습니다. 댓글로 투룸이랑 쓰리룸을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투룸이랑 쓰리룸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당연히 가격이 좀 싸니까 내부 컨디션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가격이 저렴한 방들로 많이 준비했습니다. 가보시죠. 이게 삼백일 호인가? 뭐 붙어있지가 않으니까. 야, 역시 주인 세대는 이렇게 문부터 다릅니다. 여기는 그냥 원룸이겠죠? 오늘 저희가 볼 집은 여기인데 전기가 안 들어와요. 일단은 불이 꺼진 상태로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현관입니다. 신발장도 엄청 크게 들어와 있어요. 옛날 느낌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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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으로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바로 나무로 된 느낌의 집입니다. 와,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서 살짝 아쉬운데 사이즈는 엄청 크거든요. 쓰리룸. 첫 번째 방은 뭐 그저 그렇습니다. 그냥 뭐 도배장판 깔끔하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엄청 깨끗합니다. 보일러도 새로 교체하셨나봐요. 와, 역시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완전 누렇죠? 화장실이네요. 변기도 엄청 깔끔해요. 이렇게 나름 동글뱅이로 잘 말려있네요. 네? 이렇게 첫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좀 각져 있습니다. 수납장이 하나가 있고 뭐 여기는 옷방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네. 어, 뭐 비슷비슷합니다, 아까랑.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좀 작네요. 여기는 뭐 컴퓨터 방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간 엄청 넓죠? 여기다가 식탁을 놔두고 이제 가족들끼리 식사하는 공간. 와, 어, 뭐야? 응? 이 주방 진짜 큰데 싱크대는 새로 수리를 해 놓으셨네요. 와, 엄청 깔끔하게 삼 구 가스레인지도 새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보여드릴게요. 엄청 넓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베란다 공간입니다. 아, 베란다도 길쭉합니다. 너무 길쭉해요. 여기 쓰리룸이 가격이 얼마였더라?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관리비 모두 포함해서 사십오만 원입니다. 와, 믿기시나요? 사십오만 원에 이렇게 넓은 집. 옛날 마루죠? 엄청 좀 오래돼 보이긴 하는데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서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나름 짐 들여놓고 꾸미고 사시면은 괜찮아 보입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집 앞에 왔습니다. 주차 공간이 뭐 한 이 정도? 상당히 주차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여기 쓰리룸이 하나가 나왔다고 합니다. 저희가 볼 방은 오늘 여기입니다. 와, 문, 높이가 엄청 큽니다. 대신에 여기는 좀 초라해 보이죠? 와, 이게 문도 그냥 여는 게 아니야. 이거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여는 거예요. 두 번째 집인데 일단 현관 공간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근데 문을 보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옛날 집들은 이게 다 나무였잖아요. 근데 지금 조금 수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바로 보시죠.
뭐야? 엄청 넓어. 와, 대박이다. 일단 여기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여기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관리비 모두 포함해서 오십만 원짜리 방입니다. 와, 미쳤습니다. 그냥 사이즈가 장난 없습니다. 보시면은 베란다도 엄청 넓어요. 오, 세탁기까지 들어와 있고요. 문을 이렇게 잠급니다. 옆에 집이 바로 붙어 있긴 합니다. 뭐야? 와, 뭐야 이거. 여기는 주방 공간입니다. 일단 수리를 다 해놓으셨어요. 어, 요거 메이커 아닌가요? 와, 엄청 좋은 싱크대로 모두 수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쪽으로 채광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보일러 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여기는 그냥 베란다입니다. 쓰리룸이면 거실 하나, 방이 세 개입니다. 첫 번째 방 보시면 지금 밑에 장판까지 새로 하시고 도배까지 새로 하신 것 같아요. 문이 어, 어, 뭐야 이거? 동영상으로 보면 모르겠지만 문이 그냥 필름만 칠해놓은 것 같아요. 좀 반짝반짝거리긴 해요. 너무 대충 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예? 너무 대충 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도 가격이 오백오십만 원이다. 이쪽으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엄청 큽니다. 와, 화장실에 창문까지 있고 엄청 큰데 이거 뭐야? 거울이 없네? 아, 거울 여기 있네. 이거 이거 거울로 쓰라는 소린가? 뭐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죠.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여기 왼쪽으로 또 수납장이, 옷장이 있습니다. 방 사이즈 보이시나요? 지금 벽지가 아니라 필름으로 작업을 다 해놓으셨어요. 엄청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창문도 엄청 큰데 이게 뭘, 이거 왜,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수리를. 화장실이 여기 방에 또 있어요. 화장실도 엄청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모두 해놓으신 상태입니다. 아, 세월의 흔적이 말해주죠? 보일러가 좀 낡았긴 합니다. 이건 뭐야? 예? 하트? 그 다음에 마지막 방이죠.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엄청 작습니다. 오늘 방 이렇습니다. 와, 와중에 또 이거 엄청 옛날 거. 이거 화면 나오나? 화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여기 뒤로 보시면은 바로 편의점이 있고요. 이쪽에는 바로 대로변입니다. 저희가 오늘 볼 빌라는 일 층에 더리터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완전 개꿀입니다. 이쪽이 입구인가? 아, 이 층에는 탈모 관리에다가 두피 케어까지 해줍니다. 저희가 오늘 볼 집인데 여기는 여기 새부터 산, 나무까지. 세 번째 집 보러 왔는데 여기도 전기가 안 나와요. 일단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세 번째 집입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입니다. 물론 관리비 포함해서 오십만 원입니다. 일단 우측으로 여기 신발장 크게 들어가 있죠. 여기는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와, 거실 뭐야? 거실 너무 넓은데? 첫 번째 방은 뭐 옷방으로 사용하시기에 딱 괜찮은 방인 것 같아요.
수납장이라고 보긴 그렇고 뭐 삼각형으로 돼 있는데 창고로 쓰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여기 옷장까지 주시네요. 이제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앞에 꽃무늬 밑에 보면은 이렇게, 물론 화장실이니까 화장실 앞에 문에도 이렇게 화장실이라고 붙여놨네요. 이게 워낙 방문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이제 삼각형 공간으로 수납장으로 이용하시면 딱일 것 같습니다. 와, 사이즈는 엄청 큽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주방 공간이겠죠. 주방도 깔끔하게 앞에 창부터 해서 여기는 채광이 진짜 좋네요. 옆에 보시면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뭐야, 여기서부터 해서 저기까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길쭉하게 뭐 상태 괜찮습니다. 창문까지 있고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오, 커튼까지 설치해 놓으셨는데 커튼이 살짝 키가 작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거울까지 있습니다. 거울도 왜 이런 걸 붙여 놓은 거지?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쓰리룸이 되니까 화장실이 두 개가 되겠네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쪽은 베란다가 되겠죠. 이 집보다는 두 번째 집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합니다. 조금이 아닌가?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습니다. 아, 내 눈! 오늘은 이렇게 구미에 있는 쓰리룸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 것 같아요? 쓰리룸은 너무 커. 한 두세 명에서 살 거면 이런 데보다 투룸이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보신 방들 조금 괜찮았나요? 가격 대비 괜찮은 방들도 있고 조금 상태가 안 좋은 방들도 있긴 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미에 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들 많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